잠깐만, 이 차량 뭐야? 아, 이게 어디서 많이 봤는데 좀 바뀌었네. 228 2 시리즈 그란쿠페 같은데 오늘 이 차로 한번 인사 좀 드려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 시리즈에 이어 이란성 쌍둥이 2 시리즈 오늘 또 설명해 드리려고 뜨거운 햇빛 맞으면서 오늘 차량 설명해 드릴 BMW 준수 팍입니다. 쇼츠 영상에서도 보시겠지만 제가 이제 또 전국 직급 1등을 하면서 감사 인사를 또 저희 고객님들한테 드리면서 기분이 아주 좋은 하루를 계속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제 상 받는 영상이라던가 쇼츠나 이런 짧은 영상으로 또 한번 감사 인사 드릴 거니까 그때 영상도 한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1 시리즈 이란성 쌍둥이 2 시리즈 형 데려왔습니다. 생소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풀 체인지가 되기 전 정말로 많이 판매됐던 모델입니다. 첫 번째는 금액적인 부분이에요. 접근성이 용이하다. 1 시리즈도 마찬가지였지만 2 시리즈 접근성이 용이하다. 2 시리즈는 크게 트림이 5가지 정도 나와 있는데요. 4,990만 원대의 220 M스포츠 디자인입니다. 그 다음 트림 제일 많이 구매를 하는 모델입니다. 220 M스포츠. 그 다음은 여기 지금 앞에 있는 228 xDrive M스포츠입니다. 이것보다 더 형이에요. 그러니까 사촌형 M235라는 또 차량이 있어요. 220 M스포츠가 5,350만 원, 그리고 228이 5,700만 원입니다. 그럼 차량 가격이 350만 원 차이가 난다. 어떤 차이가 있냐? 일단은 4륜, 228은 4륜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추가로 출력 40마력 정도 높습니다. 그만큼 220 M스포츠보다는 조금 고성능이다. 228은 이제 4륜, 제 쇼츠 영상 보셨죠? 228은 4륜, 220 M스포츠는 전륜이죠. 앞바퀴로만, 압축으로만 움직이는 그런 차이가 있다. 그래서 차량 가격이 350만 차이가 난다라는 건데, 다만 220은 전륜 베이스입니다. 전륜 베이스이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올 겨울이나 빗길에서 그래도 상대적으로 후륜보다는 탈출 능력이 조금 더 뛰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겨울에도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모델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전과 뭐가 달라졌냐? 풀 체인지가 되면서 Iconic Glow가 적용됐어요. 빛이 밝아서 이 Iconic Glow가 지금 보이지 않으실 수 있거든요. 조금 보이시나요? 자, 제가 한번 보고 있어요. 나오기는 합니다. BMW의 상징적인 부분이 이 시리즈도 풀 체인지가 되면서 탑재가 되었다. 단 220 M 스포츠에 추가가 된 거예요. 그 220 베이스에는 Iconic Glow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이런 디자인적인 뭐 굳이 나는 상관없다 하시면 220 M 스포츠 디자인, 다시 말해서 220 베이스로 가셔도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1 시리즈는 해치형이에요. 하지만 2 시리즈는 쿠페형입니다. 완전히 그냥 BMW 그냥 쿠페형이라고 그냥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뒤쪽이 조금 내려가 있는 작은 상어를 좀 보여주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BMW 쿠페는 frameless door예요. 이 frameless door 또한 고객님들이 되게 느꼈을 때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항상 말씀을 해주십니다. 자, 보시면 따르크. 그래서 이 부분 또한 이 그란쿠페 보실 때 매력적인 요소로 또 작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 디자인은 다르냐? 제 1 시리즈 영상을 보신 저희 구독자님들 또는 고객님들께서는 1 시리즈랑 큰 차이가 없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1 시리즈랑 똑같죠? 228 이 M스포츠 라인에는 M 스티칭이 세 줄로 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또한 1 시리즈와 똑같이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당연히 티맵 기반으로 OS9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입력을 하시면 그냥 티맵이 자동으로 적용이 되니까 최대한 빠른 길로 실시간으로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다. 이 부분 또한 장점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영상 헷갈리시면 안 돼요. 지금 저 2 시리즈에 타고 있는 거예요. 2 시리즈에 타고 있다. 1 시리즈와 2 시리즈는 내부 디자인 모두 동일하다. 운전석. 제가 맨날 항상 매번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M마크가 당연히 들어가 있고 저희 M스포츠 라인이기 때문에 안에 디자인 1 시리즈와 똑같다. 그러면 자, 이 시리즈 장점은 뭐냐? 외관 디자인이에요. 사실 외관 디자인이 제일 커요. 제가 앞전에 영상이 다 이제 1 시리즈 해치형, 3 시리즈 투어링 이런 것처럼 아직까지는 해치형을 국내에는 선호도가 그래도 이 세단 쿠페형보다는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란 쿠페를 또 되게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디자인 딱 옆에서 보시면 쭉 내려와 있는 게 제가 추석 때 먹은 송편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고구마 같기도, 이 색상 특이해요. 썬더나이트예요. 확실히 좀 특이하면서도 눈에 좀 가는 색상이긴 합니다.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1 시리즈와 2 시리즈를 나누는 기준은 일단은 모양이에요. 외관의 모양 때문에 선호도에 따라서 난 1로 갈지 2로 갈지를 결정을 하시는 건데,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 시리즈를 선택할 때는 일단 첫 번째 합리적인 구매 가격. 물론 풀 체인지가 돼서 아직 뭐 할인 프로모션이나 이런 부분이 많이 크게 풀리진 않았다. 다만 이 모델 되게 매력적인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신기해요. 이거 트렁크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한데 열릴 때 수동으로 열립니다. 내릴 때도 그냥 수동으로 닫는데 킥모션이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one, let's go! 이상해요. 자동 버튼이 없는데 킥모션은 돼요. 아이러니한 모델이요. 아이러니, 이 시리즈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차는 228 xDrive M스포츠다. 차량가격 5,700 4륜이 들어가 있는 M스포츠 모델입니다. 그렇지만 보통 제일 많이 접근하는 트림은 220 M스포츠 모델을 많이 선호하십니다. 그래서 차량가격 5,350만 원에 준비가 돼 있고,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M스포츠 옵션은 다 가지고 있다. 고객님께서 사륜만 타셨었다면 350만 원의 추가 비용을 내서 228로 가셔도 좋고, 난 굳이 350만 원 추가 비용 내고 228 사륜으로 가고 싶지 않아. 그냥 220 M스포츠 가셔도 되는 거예요. 트림이 많기 때문에 이것도 고를 수 있고 저것도 고를 수 있어요. 이 시리즈는 원하시는 방향성과 금액대에 맞춰서 고를 수 있는 트림이 여러 가지라는 거예요. 늘 말씀드리는 거, 현금 NO! 무조건 스마트 할부. 스마트 할부로 하시는 게 풀 케어 받으시고 할인 더 좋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장점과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똑같아요. 1 시리즈랑. 무조건 그냥 스마트 할부로 하셔서 상환하시는 게 훨씬 메리트가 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정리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2 시리즈 원하시는 금액대에 맞춰서 원하시는 옵션과 방향성에 맞춰서 고를 수 있는 트림이 많다. 두 번째, 현금보다 스마트 할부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저렴하다. 세 번째, 해치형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해치형을 선호하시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2 시리즈 세단 그란쿠페가 있는 겁니다. 저번에 제 1 시리즈 영상을 보신 고객님들은 아시겠지만 해치형보다는 이런 세단과 쿠페형을 선호하시는 고객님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리즈를 준비를 한 겁니다. 그래서 1 시리즈 문의도 상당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씩 더 많이 알아가고 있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란성 쌍둥이인 이 시리즈 형을 오늘 또 소개를 시켜드린 거기 때문에 또 어떤 차량이 더 맞으신지 또 안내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 오늘 이 시리즈는 일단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구매는 아직 결정 안 하더라도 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라고 말씀 주시면 제가 옵션표나 이런 거 다 공유드리고 어떤 부분 때문에 이렇게 금액이 차이가 나는지 간단 명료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 자꾸 고객님들이 안 찾으실까? 왜 홍보가 안 될까? 되게 아이러니하네. 아이러니예요. 되게 아이러니. 되게 좋은 차입니다, 고객님들. 늦지 않았습니다. 아, 이, 준수 팍이었습니다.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more.